성향이 그래서 아내가 오해하는 거지. 둘이 성향이 맞아서 맞는 친구끼리 둘이서 막 이거 막 네일아트 받으러 다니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뒤에 뭐 귀걸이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 그랬나? 맞아, 맞아. 나 어저께 백화점 갔다 왔잖아.
그래. 그건데 이제 와이프는 보고 놀란 거지. 주변인들이랑 다.
응.
야, 이거 벌써 오래전이니까.
오해한 거지.
사실은 무지하게 그런 역할 싫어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풍경이?
김풍경입니다.
김풍댕입니다.
<laughs> 김풍댕입니다.
<laughs>
아, 이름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죠? 이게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저는 예전부터 회사를 만날 때마다 이름을 바꾸라 그래가지고 화랑, 천기광, 김풍경 뭐 이렇게 활동을 했었습니다.
화랑, 화랑.
사랑과 전쟁 할 때는 김풍경 씨였고요.
김풍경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최영완 배우님은 <laughs> 저를 김풍댕으로 불러요.
영환이라고 해. 그래갖고 내가 오빠를 풍뎅이라고 부르니까 사람들이 다
김풍댕.
저 풍뎅인 줄 알고 있어요.
오빠 풍뎅인 줄 알고.
<laughs>
모든 스태프들이 풍뎅이 어디 갔어? 풍뎅이.
그럼 지금 활동명은 뭐죠?
지금은 그냥 제 본명 준하입니다.
아, 김준하 씨.
김준하. 예. 예.
네. 아, 사랑과 전쟁에서 김풍경 씨 활약은 그 꽃보다 남잔가?
예.
그 민준호 씨와 함께 좀
예.
여자는 아닌데.
여성스럽게 나온 그게 정말 기억이 많이 나요.
아까 우리 형님도 말씀하셨지만 대본이 들어오면 그때는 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강렬한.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해내야 되는. <laughs>
진짜 숨겨진 보석 같은 조연 배우잖아요.
근데
네, 맞습니다.
예.
오빠는 있잖아. 끼가 진짜 많아. 끼가 정말 많고, 재능이 너무 많고.
꽃보다 남편.
아, 꽃보다 남편이네요.
남편.
꽃보다 남편. 꽃보다 남자가 아니라.
아, 적혀있네요. 민준호, 최영완, 김풍경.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요?
2013년도 11월 8일.
와, 2013년 9년 전인데?
92회.
아니,
92회.
9년 전이라고?
아니다. 7년 전이네, 7년.
7년 전.
1년 전.
아.
2013년도.
영화는 같이 했었네.
그래.
어?
같은 영화에 나온,
나 그거 했어. 내가 남편이었잖아. 아니, 아내였잖아. 그래, 준호 오빠가.
제가 처음에
메인 사진이 이렇게 저희
연극만 하다가 드라마 연기를 하게 됐는데, 그때 우리 영환이가 엄청 많이 도와줘가지고요.
맞아, 맞아.
막 뭔가 활동을, 연기를 하려 그러면 막 떨려가지고 어떻게 할지 몸도 빨리 먹어.
맞아, 오빠는.
귀까지 막 빨개지고 막 귀 빨개진다고 욕먹고 감독님한테 귀 빨개지지 마!
시간이 엄청 빨리 흘러요. 저도 되게 재밌게 봤던 프로 중에 하나인데.
아니, 뒤를 내 맘대로 어떻게 해.
그때 당시에 그 욕을 많이 먹었다라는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때 영환이가 항상 오빠 그냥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오빠 하고 싶은 대로 자신감을 가지고.
오빠, 우리 서울섬에서 만나서 같이 대본 주고.
맞아. 사실 아니 연습을 맨날 시켜줘가지고.
아니, 그렇게 하면 내가 꼭 가르친 거 같잖아. 그냥 우리 같이, 그냥 이렇게 워낙 워낙 친해서 막 호수공원에서 자연을 느끼면서 수다 떨면서 대본 읽어가면서 막
아니, 그렇죠.
지금 또 작곡자로 또 요즘 한참 또 주가가 상승 중이시라고 들었는데,
노래도 했다가.
어쩌다 보니까 작사, 작곡을 하게 됐네요.
네.
지금 보이스 트롯에 김다현이라는 친구의 곡을 제가 꽃처녀 경상안내라는 곡을 주었는데 그 친구가 요즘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사랑을 받고 있어서.
아, 이번에 그 보이스트롯에서 2등을 했던 준우승 그 노래를 우리 김준하 씨가 지금 작곡을 해서 지금 한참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시작한 거죠.
예, 예, 2등 준우승한 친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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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죠. 제가 이제 저작권으로 조금 이제 쏠쏠하게, 예, 수입이 발생이 되면,
어, 좋네, 좋아.
오빠 근데 욕심을 좀 내야 돼. 오빠 욕심 없이 아낌없이 막 다 퍼주고 오빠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그래. 욕심도 내야지.
준하가 그럴 수 있지.
너가 나한테 그렇게 알려줬잖아.
어?
어, 야,
좀
받는 거 없이 먼저 베풀고.
아, 아, 아,
그때는 나도 착했어. 근데 지금은 나도 오빠 배가 좀 못 뒤져가지고 안 돼.
원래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40대가 지나면 약간 사람이 삶에 좀 약간 이기적으로 좀 약간 변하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현실의 벽에 부딪히지, 현실의 벽에.
예. <laughs>